뇌 노화를 늦추는 두뇌 운동은 기억력과 집중력, 인지력, 사고력 향상에 도움을 주어 건강한 두뇌를 유지하고 치매 예방과 스트레스 해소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숨은 낱말 찾기입니다. 60초 동안 숨은 낱말 3개를 찾아보세요. 문제가 진행되는 동안 화면 왼쪽에 힌트가 나오니 참고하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모든 문제를 맞춰보세요. 연날리기, 무인도, 애국자, 부채질, 등번호, 안경테.
비밀번호, 말조심, 인기척, 우체부, 딸부자, 사부인.
옷소매, 일면식, 귀동냥, 운전대, 손녀딸, 생계란.
영양밥, 순찰차, 지렛대, 사파리, 해넘이, 소인배.
강력반, 명상곡, 보관료, 모종삽, 매부리, 도배공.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즐거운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